오늘은 내가 진짜 처음인 포, 포카기를 해볼게. 있자. 포카기 거는 다 들고 왔다, 내가. 내가 저번부터 포카기를 했었는데, 이건 포장지. 자, 이것들로 포카기를 해볼게. 에, 내가 통이 없어서 여기 한 곳에 넣어놨거든. <laughs> 먼저 손소독부터 해볼게. 아, 잠시만. 아, 거꾸로 있어. 이렇게 손소독, 손소독! 이렇게 손소독을 해놓고 이제 포카를 한번 열어볼게. 이건 내가 전에 떨어뜨려서 부서졌고 나중에 붙이면 돼. 최예나 포카로 할까? 무슨 음 최예나 포카 할까? 아니면 여기 뒤에 이 포카로 해볼게 내가. 자, 이 포카로 슬리브 그리고 슬리브 색을 또 고를 거야. 음, 하늘색. 자, 슬리브를 여기 끼워줄게. 아, 거꾸로 했어. 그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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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근데 스, 어, 이거 때려. 반대쪽인가? 아, 아니, 반대쪽이네. 아, 안 떼져, 그냥 해. 됐어. 그 다음 top loader 하기 전에 꾸며주기를 시, 스, 스티커로 할게요. 스티커가 엄청 예쁜 게 많아서 이게 최예나는 좀 꽃으로 꾸며줄게요. 스티커 아낄 거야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top loader 이걸 넣어야 되거든요. Top loader 들고 오겠습니다. 이건 옆면 사이드여서 이렇게 옆면으로 넣는 거야. 이제 어, 안 들어간다. 인덱스를 좀 내려. <laughs> 야겠지? 음, 다른 방법을 모르니까.
안 돼! 이것도 왜 안 되는 거야, 진짜. 좀 더 내려야 하잖아, 진짜. 그리고 다시 넣어! 됐어. 이게 딱 크기가 맞을 것 같아. 드디어 다 했다! 자, 그러면 이제 포카 포장 이거 끝이야, 혹시? 또 있는 거 아니겠지? 와, 덤도 넣어야 한다고? 알겠다. 이번에서는 이거 예쁘게 내가 포장해놨어. 아주 잘했지? 자, 그러면 비닐에 넣을게, 이거. 이건 내가 아까 전에 하는 거 이거 넣어놓은 거고, 이것도 같이 했어. 차이나 포카. 이렇게인가? <laughs> 아무튼 몰라. 덤은 덤은 이거 한 개 보이지만 엄청 많아. 여섯 개야. 한 조금 넣었어 그래도. 자, 그럼 해볼게. 여기에 포장기에 쪽! 어, 거꾸로 넣었네. 쪽! 하나 더. 딱! 딱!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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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<laughs> 자, 이건 다 넣고 이제 안녕! 할 줄 알았지? 오늘의 친구. 진짜 내가 이거 포장해서 누구한테 줄 거야. 그래서 얘는 아니야, 절대. 그래서 정성스럽게 덤을 특별히 많이 주자. 아, 덤을 엄청 많, 여섯 개니까 괜찮았겠지? 빵떡말랑 빵숙인가 빵떡인가 모르겠는데. 아, 그리고 탑로드에 먼지가 엄청 많아서 내 손이 더러워졌으니까 칙칙. 아, 또 거꾸로야 진짜. 칙칙. 됐어. 내가 오늘 주말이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어. 평일이면 학교 가서 못 찍어.
자, 그리고 다음 영상이 인형계일까 포카계일까 모르겠는데 동전계도 있을 수도 있고 비누계도 될 수 있어. 한 그냥 그냥 나도 몰라. <laughs> 어쨌든 내가 딱 이렇게 있잖아. 내가 특별히 인사해줄게. 안녕! 이제 그럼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